방철섭 목사의 내 영혼이 은총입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여러분 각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76편을 가지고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시대를 가리켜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라 이렇게 말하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란 절대 가치와 권위가 무너진 시대를 말합니다. 현대인들은 하나님이란 절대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부정합니다. 여러분, 이런 때에 참 악인은 기승을 부리고 의인들은 고통을 당합니다. 시편을 보게 되면 의인들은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언제까지니까 하면서 기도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살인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한다든지, 정치적 누명을 쓰고 고통을 당한다든지, 직장이나 가정에서 불합리한 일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창세기 요셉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했고, 세례 요한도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고, 예수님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형 선고를 받았죠. 여러분, 이 땅에는 불합리한 일이 많이 일어나지만 힘이 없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인이 심판받는 이유는 시편 75편 4절을 보면 그들의 오만 때문입니다. 그들의 교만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북한의 김정은이 하나님을 인정할까요? 중공의 시진핑이 하나님을 인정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못할 짓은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의인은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괴로움을 받는 것이죠. 그럼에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시편 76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을 행하십니다. 3절을 보시면 거기서 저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던 적들을 무력화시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5절에 보면 마음이 강한 자는 탈취를 당하여 자기 잠을 자고 장사는 자기 손을 놀리지 못한다. 여러분, 여기 마음이 강한 자 혹은 장사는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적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탈취를 당하여 자기 잠을 잔다 혹은 손을 놀리지 못한 자. 이것은 적들의 완전한 무력화를 보여주는 것이죠. 악인들이 득이 양양한 것 같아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강해야 얼마나 강한가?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이사야 40장 23절에 보게 되면 귀인들이 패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부심을 받고 말라 회리바람에 불려가는 초개와 같다. 하나님이 한번 입김을 부시면 날아가는 초개와 같은 존재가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언제까지니까 하고 안타까이 부르짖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욥기 41장 10절에 누가 능히 나를 당하겠느냐라고 했고, 계시록 6장 17절에서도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그것을 막으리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반드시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한번 노하실 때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 설 자가 없는 것입니다. 8절에 보시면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에서 다 보고 계십니다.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고 계십니다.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은 판결을 선포하십니다. 8절에 보시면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판결은 정확무오합니다. 인간의 판결은 때때로 오심이 있지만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어느 누구도 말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10절에 보면 진실로 사람의 노는 장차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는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노를 발하실 때 마치 이제 바람을 통하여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듯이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곳간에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있다가 이제 농부가 추수 때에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듯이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참신자와 거짓신자를 분리하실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왜 이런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나요? 그렇게 참 괴로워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잠시 동안 반대하는 자들을 허용하지만 결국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저가 하나님이 방백들의 심령을 꺾으시고 세상의 왕들의 두려움이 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위에 절대 권력이 없는 그 절대 권력자도 어느 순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공포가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을 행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죠? 두 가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의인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9절에 보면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온유한 자는 의인들이 말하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판단하러 일어나신다고 하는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유다에 알림 받으셨으며 그 이름은 이스라엘의 크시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명예가 담겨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예가 짓밟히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신 이름을 반드시 나타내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지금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절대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언젠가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 담임 방철섭 목사의 내 영혼이 은총입어였습니다.